<laughs> 재밌어요? 이번엔 또 위에를 관심 가졌어요.
아니야.
<laughs> 그 무거울 텐데.
오, 손으로도 쳤어요.
여기 영화랑 누나의 아들 진짜 많네. 큰 북을 울려라 둥둥둥, 작은 북을 울려라 둥둥둥.
리원아.
뒤에 뭐가 생겼어? 응? 아! 호박이랑 박쥐가 생겼어, 박쥐. 아! 아우, 신기해.
음, 재밌어요?
슝.
아이고, 누렁이도 같이 타고. 누렁이도 재밌니?
음.
재밌구나.
일어나. 엄마 도와줄게. 안 잘 거야? 다시 돌아왔어? 늦잠 자는 아기로 돌아왔어? <laughs> 김리원, 너 왜 이렇게 웃겨? 리원아! 김리원! <laughs> 이번엔 또 위에를 관심 가졌어요? 아? 그 무거울 텐데? 안 무거워? <laughs> 아, 힘도 세다.
<laughs> 먹는 거야. 흘리는 거야.
<laughs> 리원아, 너가 거기 의자 아래로 들어가는데. <laughs> 리원아, 나오고 싶어? 여기로 나오면 되지. 나왔다. <laughs> 이리 와. <laughs> 있나, 엄마 켜. 김리원. 김리원. <laughs> 까꿍. 까꿍. 김리원. 김리원. <laughs> 김리원. 간지러워? 리원이가 꺼낸 게 엄청 많은데 또 꺼내요. 리원아, 뭐 찾아? 응? 찾고 있는 게 있어?
재밌었어?
리원아, 요플레 먹을까?
재밌었어?
요플레 먹을까? 엄넘넘넘넘넘. 음. 맛있어? 아. 아이 기분 좋아요. 아이 기분 좋아요. 아이 좋아요.
리원아, 냠냠냠냠냠 했어?
<laughs>
엄마도 아? 엄마 아? 아? 아.
음, 냠냠냠냠냠. 엄마도 줬어요. 음, <laughs> 리원아, 빨리 맘마 먹어야 돼. 알겠어, 빨리 맘마 줄게.
리원아, 우리 놀이터로 가볼까? 아, 이 맘마 먹기 전에 우리 놀이터에서 놀다가 가자.
어머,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신난다?
왜 뭘 살까? 뭐가 리원이한테 딱일까? 와, 이것 봐. 리원아, 널 위한 가방이다. 리원이, 호박 가방이다. 꿈틀꿈틀꿈틀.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다!
<laughs> 리원이, 이거 하나 사줄게. <laughs> 마음에 들어? 응? 이건 엄마가 흔들어줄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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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laughs> 재밌다? <laughs> 리원아. 에이, 살살 흔들어줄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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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리원. <laughs> 리원아, 빙글빙글 돌아가서 신기하지? 그치? 엄마 손 위에 있는 거 뭐야?
리원아, 여기 까까. 옳지. 리원이가 입으로 넣어봤어?
헉, 입에 쏙 들어갔어요.
이건 까까가 작지?
<laughs> 어, 한 개 먹었어. 어, 그것도 꺼냈어? 리원이 수건 또 꺼냈어? 아우, 정말. 또 꺼내요? 어. <laughs> 리원아, 해피 할로윈이 아닌데 이거는. 응? 해피 할로윈이 바뀌었네, 글씨가. 아우, 흔드는 거 재밌어요, 아주 그냥. 수리수리 마수리. <laughs> 수리수리 마수리. <laughs> 수리수리 마수리. 뿅! 리원이? 깎아 먹어봐. <laughs> 리원아, 너 너무 귀여워. 동동동동동동동. 무슨 소리지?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 어? 무슨 소리지? 아이고, 아이고. 리원이도 모방했어? 두드려, 두드려, 두드려. 오, 손으로도 쳤어요. <laughs> 숲속 작은 집 창가에 작은 리원이가 살았는데 토끼 한 마리가 뛰어와 문 두드리며 하는 말. 날 좀 살려주세요. 날 좀 살려주세요. 리원아. 날 살려주지 않으면 포수가 빵 쏜대. 작은 토끼야 들어와 편히 쉬어라. <laughs> 뿌듯해. 응? 김미원? <laughs> 너무 뿌듯해. 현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 기분 좋아. 오구? 김리원. 아, 여긴 어디야? 놀이터 놀러 왔지. 아, 여기 엉아랑 누네 아들 진짜 많네. 김리원. <laughs> 지금 열한 시야. 옹알이 그만하고 자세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혼자 엄청 좋아하세요. 리원아, 너 왜 낮에는 안 가지고 놀고 꼭 밤에 놀아, 이걸? 응? <laughs>